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오십칠 장 부르시겠습니다. 삼백오십칠 장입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믿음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계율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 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이십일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 교재 팔십육 쪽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자는 담대하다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때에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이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맹세하리라 하고 아비멜렉이 이르되 누가 그리하였는지 내가 알지 못하노라. 너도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나도 듣지 못하였더니 오늘에야 들었노라.
아브라함이 일곱 암양 새끼를 따로 놓으니 아브라함이 이르되 너는 내 손에서 이 암양 새끼 일곱을 받아 내가 이 우물 판 증거를 삼으라 하고 그들이 브엘세바에서 언약을 세우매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은 떠나 블레셋 사람의 땅으로 돌아갔고 그가 블레셋 사람의 땅에서 여러 날을 지냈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새벽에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의 삶에 하나님의 긍휼과 평강과 사랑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어릴 적 동네 형들 중에 저를 참 예뻐해 주는 형이 있었습니다. 그 형님은 저만 보면 반가워해주고 아프면 걱정해주고 참 좋은 형님이었습니다. 어, 그 형님은 저를 건드는 형이라든가 누가 있으면 철저히 보호해 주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든든했습니다. 한 번의 에피소드가 있었는데 그 형님과 그 형님의 친구인 한 형님이 둘 다 저희 동네에 제가 아는 형들인데 둘이 골목에서 멀리서 오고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근데 그때 그 즈음 새로 나온 과자 초코틴틴이라고 있습니다. 동그란 얇은 과자에 초콜릿을 물결로 그려가지고 나온 과자인데 그 과자가 어마어마 맛있었거든요. 어, 그런데 저를 예뻐라 해주는 형님이 그거를 들고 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를 보더니 반갑다 하면서 초코틴틴 그 옆에 쭉 찢어가지고 빨간 그 선 있잖아요. 쭉 찢어가지고 제게 반절을 딱 떼어주는 것입니다. 와, 웬 떡이냐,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런데 그 옆에 친구 형님이 그 형한테 나도 하나만 줘, 하나만 줘 하면 그때 궁시렁대며 하나 겨우 주고 그러는 것을 제가 뒷모습으로 본 것입니다. 좀 민망하기도 하더라고요. 저한테는 반절을 떼어줬는데. 아무튼 어릴 적 그 형님 때문에 골목길이 참 든든했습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 그랄 왕 아비멜렉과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참 예뻐라 하시고 보호해 주시고 챙겨주시고 함께해 주십니다.
그러니 한 나라의 왕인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함부로 못하고 오히려 친하게 지내자 하면서 다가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떤 내용인지 말씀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내용 관찰 일 번입니다. 아비멜렉은 아브라함에게서 무엇을 발견합니까? 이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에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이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그랄 왕 아비멜렉은 아브라함에게서 한 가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아브라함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했습니다. 창세기 이십 장에서 아브라함이 그랄 왕 아비멜렉에게 속임수를 썼습니다. 아내 사라를 자기 누이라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비멜렉이 사람을 보내어 사라를 데려갔던 것이죠. 아브라함의 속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밤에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셔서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데려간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네가 죽으리니 그는 남편이 있는 여자임이라 라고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의 짝 건들지 말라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랄 왕 아비멜렉은 그 사건으로 아브라함과 함께 하신 하나님을 분명히 발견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은 그랄 왕 아비멜렉도 그가 나쁜 마음으로 한 것이 아니기에 범죄하지 않도록 보호하시는 조치이기도 했습니다. 아무쪼록 아비멜렉은 아브라함을 알아가면서 아브라함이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함께 계심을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내용관찰 이 번입니다. 아비멜렉과 아브라함은 서로 간에 무엇을 세웁니까? 이십삼 절, 이십칠 절을 각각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는 나와 내 아들과 내 손자에게 거짓되이 행하지 아니하기를 이제 여기서 하나님을 가리켜 내게 맹세하라. 내가 네게 후대한 대로 너도 나와 네가 머무는 이 땅에 행할 것이니라. 아브라함이 양과 소를 가졌다가 아브라함에게 주고 두 사람이 서로 언약을 세우니라. 아멘. 아비멜렉과 아브라함이 맹세라는 의식을 통해서 둘 사이에 언약을 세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비멜렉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직접 경험했습니다. 그 결과 한 나라의 왕이 한 부족의 장에 불과했던 아브라함에게 먼저 화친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아비멜렉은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에게 친절을 베풀지 않았냐 하면서 자신에게도 친절을 베풀어 줄 것을 맹세하도록 요청하고 있습니다.
아비멜렉은 자신뿐만 아니라 자신의 아들 그리고 손자에게 거짓되이 행하지 아니하기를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할 것을 요청합니다. 즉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맹세를 요구한 것은 자신의 안위뿐만 아니라 자손들의 장래까지 보장받는 것이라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만큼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함께 하심으로 그 영향력이 세상 사람들도 알고 찾아올 만큼 큰 사람이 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연구와 묵상 보겠습니다. 아비멜렉이 먼저 아브라함을 찾아와 언약을 맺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아래 길잡이를 제가 읽겠습니다. 그랄 왕 아비멜렉과 군대 장관 비골이 아브라함을 찾아와 화친을 제안합니다. 약육강식이 만연했던 당시에 한 나라의 왕이 부족장에 불과했던 아브라함에게 먼저 화친을 제안한 것은 의외의 일입니다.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화친을 요청한 이유는 아브라함의 세력 때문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무슨 일을 하든지 함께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때문이었습니다. 아비멜렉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아브라함과 맹세하는 것이 자손의 장래를 보장받는 것이라 생각하고 아브라함에게 동맹을 제안한 것입니다. 더구나 아브라함은 화친을 수락할 때 아비멜렉의 종들이 아브라함의 우물을 빼앗은 일을 책망하며 당당하게 언약을 맺습니다. 우물은 유목 생활을 하는 아브라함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 아래 있는 사람은 세상의 강자나 권력자 앞에서도 담대할 수 있습니다. 세상의 기준으로는 보잘것없이 보일지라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백성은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어떠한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합시다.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화친을 요청한 이유는 아브라함의 힘 때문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무슨 일을 하든지 함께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인생, 세상의 권력자도 강자도 숙이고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러니 세상의 잣대를 우리의 삶에 들이밀어 기죽는 인생이 아니라 성경적 기준으로 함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가 가장 강하며 언제나 승리할 수 있음을 믿고 주를 의지하여서 담대한 마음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느낀 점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 가운데 있는 자임을 알고 그와 언약을 맺고자 하는 아비멜렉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인생은 하나님의 크심이 뒤를 받쳐주기 때문에 두려움 없는 인생입니다. 오히려 주변 사람들이 그 하나님이 막아주시는 그늘에 함께 거하기를 원하기에 하나님의 사람은 언제든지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아비멜렉의 입장에서는 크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함께 하심을 보며 참 부러움을 느꼈을 것 같습니다. 이처럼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자가 사실 하나님을 믿는 자들입니다. 세상은 약육강식의 시스템에 따라서, 세상이 그어놓은 선에 따라서, 권력과 돈이 많고 적음에 따라 서열을 매기며 자기의 위치를 확인하면서 우쭐감, 우월감 또는 열등감 속에서 살아갑니다. 세상 권세의 노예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함께 하시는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며 인도해 주시기에 세상의 강자나 권력자 앞에서도 주눅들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영적 능력으로 살아가는 자를 세상 누구도 이길 수 없기 때문입니다. 또한 세상의 약자를 무시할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그 약자들을 지으시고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를 우리의 손길을 통해 그들을 돌보라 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월감 또는 열등감이 아니라 우리는 믿는 자들은 하나님 감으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믿는 우리는 주님이 언제나 기준이 되시고 능력이 되시고 백이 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뒤에서 그늘이 되시고 우리의 보호자가 되시고 우리를 예뻐라 하시고 붙드시기 때문에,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작고 연약한 우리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크신 하나님과 하나님의 권능의 손을 바라보며 담대하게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결단과 적용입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세상 권세에 주눅들지 않고 담대히 행한 적은 언제입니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세상에 당당히 드러내기 위해 오늘 무엇을 실천하겠습니까? 세상보다 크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어떤 권세도 주님 앞에 무릎 꿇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성도는 세상을 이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 오늘도 주님의 보호하심 안에서 세상에 주눅들지 않고 담대하게 믿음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성도인 우리는 주님의 크신 능력의 손에 붙들린 인생이기 때문에 우리 앞에 놓인 어떤 어려움과 장애물도 능히 극복하며 또 견뎌내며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만 있으면 됩니다.
이를 위해 오늘도 우리의 믿음 굳세게 하실 하나님께 성령 충만함과 믿음을 구하며 하나님의 능력 앞세우며 승리하시는 복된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회 기도 제목, 교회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지역사회의 자랑과 희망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우리 교회가 지역사회의 생명과 사랑과 희망을 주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사랑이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담임 목사님에게 영적 능력과 건강을 주소서. 교역자들이 말씀 충만, 성령 충만하게 하소서. 당회원과 재직들이 능력 있게 헌신하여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소서. 청년들이 비전을 품고 나라와 교회의 기둥으로 세워지게 하소서. 교학교가 든든히 세워져서 하나님 나라의 일꾼을 양육하게 하소서. 예일 어린이집이 주님의 은혜 안에서 탁월하게 운영되게 하소서. 오산 남부 종합사회복지관을 정직하면서도 효율적으로 운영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세상의 권력자들, 강자들 앞에서도 주눅들지 않고 우리가 강하고 담대할 수 있는 것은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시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세상에 주눅들고 세상에 움츠러드는 인생이 아니라 세상보다 크신 하나님, 세상을 이기신 주님을 바라보며 날마다 담대함으로 승리하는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믿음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믿음만 있으면 이기게 될 줄 믿습니다. 성령의 충만과 믿음을 굳세게 하여 주셔서 세상보다 크신, 세상을 이기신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어떤 어려움에도 담대한 믿음으로, 담대한 마음으로 승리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세상보다 크신 하나님, 세상을 이기신 주님을 바라보며 담대한 마음으로 이 세상 넉넉히 승리하며 살아가길 원하는 새벽 성도들의 삶과 우리 오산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기도하실 때에 우리 교회가 성령 충만한 교회가 되어 오직 예수님만을 나타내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환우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특별히 삼백육 구역 윤은영 집사님의 아들 김민재 청년이 오늘 수원 나누리병원에서 왼쪽 무릎 전방 십자인대 수술과 또 연골 찢어진 곳 수술한다고 합니다. 동시에 오른쪽 무릎도 핀 제거, 핀 제거 수술을 함께 한다고 합니다. 두 시간에 걸쳐 진행되는데 하나님의 권능의 손길로 수술이 완전하게 잘 되어지고 수술 후 빠른 회복과 후유증 없이 일상생활 건강하게 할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부부 오십일 구역 김태영 집사님 오늘 전신마취를 해야 하는데 쇼크 없이 기도 삽입 잘 되어지고 집사님이 갈 요양병원도 잘 정해지도록, 또한 속히 김태영 집사님이 반드시 깨어나는 기적이 일어나길 기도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이 그 가정을 만져주시고 보호해 주시길 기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더불어 우리 사백팔 구역 황의일 집사님 어제 또 넘어지셔서 이제 지금 한국병원 중환자실에서 약물 치료를 받고 계시는데 우리 함께 빠른 치료와 또 회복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놀라운